안녕하세요. 모션케어 필라테스 강사 보라쌤이에요. 이번 영상에서 배우실 동작은 스파인 코렉터를 이용한 상체 근력 운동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상체 튼튼하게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동작을 네 가지 동작을 한 번에 연달아서 배워보실 거예요. 잘 보고 따라오실게요. 자, 먼저 스파인 코렉터를 이렇게 매트 위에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스파인 코렉터는 살짝 앞쪽으로 두셔서 우리가 이 앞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이 공간을 만들어 주실게요. 자, 스파인 코렉터를 보고 앉으셔서 양손은 스파인 코렉터의 가장 높은 부분에 두실 거예요. 그래서 이때 내 무릎은 골반 위치에 두실 거고요. 무릎과 무릎 사이 간격, 골반 넓이, 발가락 끝은 꺾어서 발등이 아니라 발끝으로 딱 바닥 짚는 힘 쓰실 거예요. 자, 무게중심 천천히 앞으로 뒤로 이동하면서 내 손목 관절이 부담스럽지 않은 위치를 찾아주세요. 내 몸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동시에 손목과 전완근 풀어주는 동작까지 우리 동작 네 가지 동작 한 번에 할 거라서 상체 워밍업으로 손목 관절 풀고 시작하실게요. 앞으로 뒤로 워밍업 해주세요. 자, 어깨 밑에 손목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 있게 배는 힘을 툭 풀고 허리를 꺾고 있거나 구부정한 느낌이 아니라 배꼽 쏙 집어넣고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으로 쭉 척추 곧게 펴내는 힘을 쓰고 계실 거예요. 코어가 버텨줘야 가능한 동작이에요. 자, 첫 번째 동작, 숄더 터치 동작 먼저 해보겠습니다. 상체 근육이 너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딛고 있는 것 자체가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딛어내는 등 근육과 가슴 근육, 팔뚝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숄더 터치 동작 배워보실게요. 자, 어깨 으쓱하지 않게 밀어내는 힘 쓰시고 이 상태에서 한 손은 계속 바닥 유지, 밀어내는 힘 유지하시고 반대 손은 살짝 터치. 어깨 터치, 터치, 터치 하는 순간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몸통 코어 상체 힘 쓰세요. 자, 저랑 총 10번 동작 반복해 보실게요. 준비. 호흡하시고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넷, 후, 턱 너무 들리지 않게 턱끝 잡아주시고 여섯, 일곱, 손으로 바닥을 밀듯이 밀어내는 힘 계속 써주세요. 아홉, 배꼽 쏙쏙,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여기서 이어서 이제는 무릎을 살짝 뒤에 두실 거고요. 발이 크로스 하셔도 되고 그대로 발등 내려놓고 준비하셔도 돼요. 내 다리 컨디션에 따라서 자세 맞춰주실 거고요. 저는 약간 크로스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무게중심 엉덩이 쪽이 아니라 우리 상체 운동할 거니까 무게중심 상체에 쏟아주실 거예요. 상체 쪽으로. 자, 내 머리부터 무릎까지 발끝까지 최대한 일직선 유지. 자, 그 상태에서 가슴 앞에 넓어지면서 팔꿈치만 구부렸다가 후 밀어내시면서 근육 꽉 써주세요. Knee push-up 가겠습니다. 저랑 10번 반복해 볼게요. 호흡 마시고 준비, 뱉는 호흡의 시작. 하나, 둘, 목에 힘이 너무 빠지지 않게 내 목 일직선. 후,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후. 네, 잘하셨어요. 다리 풀어서 엉덩이 뒤로 밀고 아기 자세 스트레칭. 손목 아프셨던 분들은 손목 한번 풀어주시고 다음 동작 이어서 진행해 보실게요. 다시 knee push-up 자세로 맞춰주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 양말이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진행하셔도 되지만 집에서 이제 맨발로 하시거나 좀 바닥이 미끄러우신 분들, 매트가 없으셨던 분들은 스파인 코렉터를 충분히 밀어내셔서 내가 다리를 쭉 뻗어도 발이 매트 안에 있을 수 있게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기구를 잘 세팅을 해주실 거예요. 자, knee stretch 동작, 세 번째 동작, knee stretch 동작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Knee push-up 자세에서 준비. 어깨 쭉, 어깨 빠지지 않게 내 손으로 바닥 밀어내는 힘. 등 근육으로 버텨주시고 복부도 쏙 힘쓰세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 쭉 뻗어 왼다리 그 옆에 후 뻗었다가 무릎 다시 접어 제자리 돌아올 거예요. 이 동작이 하나고요. 저랑 총 6번 진행해 보실게요. 호흡하시고 다리 쭉 뻗어서 플랭크 동작에서 제자리. 둘, 제자리. 셋, 후, 제자리. 넷, 다섯, 후. 마지막 후, 여섯. 자, 여기서 유지. 마지막 동작 down dog stretch 동작으로 마무리 하실 건데요. Down dog stretch는 내 꼬리뼈와 엉덩이를 뒤로 충분히 밀어내셔서 뒤허벅지와 종아리 그리고 등허리, 내 몸의 뒷부분을 충분히 열어주시는 동작이에요. 뒤꿈치를 최대한 붙이실 수 있으면 붙여주시고요. 무릎은 구부려도 괜찮으니까 허리 굽지 않게. 네, 척추 반듯. 자, 여기서 무게중심 까치발 들고 앞으로 밀어내면서 가슴 활짝 시선 천장. 복부 앞에 충분히 늘려주셨다가 후, 무게중심 다시 뒤로 밀어내면서 down dog stretch. 자, 이 동작 저랑 6번 반복해 주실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가슴 활짝. 내 시선 다리 사이 보셨다가 시선을 위로 들어서 천장 보시면서 가슴 앞에 넓게. 복부 힘 풀리는 구간 없어요? 셋, 넷, 어깨 겨드랑이 앞까지 가슴까지 시원하게. 후. 다섯, 마지막 여섯. 제자리 무릎 구부려서 아기 자세 스트레치. 손목 한번, 손가락 한번 풀어주실게요. 천천히 동그랗게 말아 일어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